음, 우리는 지금 어두운 광, 굉장히 어두운 데인데 우리가 어, 후레쉬로
같이 뭐가 막 움직이는데요?
으, 엄청 무섭습니다. 으, 너무 무섭어. 뭐야? 아! 뭐야, 귀신이. 후레쉬로 밝혀! 밝혀! 이 개는 알아봐야 한단 말이야. 아! 뭐야 이게? <laughs> 개새풀체가 죽었습니다. 아, 사이에 있었어? 잠깐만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잠깐만요, 무슨 알람 같은 거. <laughs> 아, 닮았. 자, 이제 다른 사람이 올린 영상이.
우와, 유령이다.
준서야, 잠깐만 하나. 준서야, 그럼 다른 사람이 올린 사람이니까 너희 둘이 찍어. 이번엔 내가.
오빠, 어떻게 찍었는데? 한번 볼래? 한번 볼래?
자, 하나 이제 준서가.
한번 볼래?
아니야, 다른 사람 역할 해야지. 자, 다른 사람의 동영상입니다.
어, 잠깐만요. 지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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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니야.
시작한 거야?
아니, 아직.
시작하려면 요거 눌러야 돼?
어. 자, 준비됐어?
준서야,
아니.
발 보이면 안 돼.
잠깐만, 준서야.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됐어.
준- 어.
자, 준비됐어? 준비 시작.